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 빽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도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 사건에 대해서 취재를 이어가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가 공동 소유하고 있는 병산리 땅 일부가 불법적으로 토지 대장 지목이 조작 변경됐다는 내용을 스픽스 대구가 단독 보도했었는데요. 상당한 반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취재기자들은 이 내용이 과연 공무원의 도움 없이 이루어질 수 있었겠느냐라는 의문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김건희 여사 일가는 병산리 외에도 양평군 공흥지구에서 아파트 건설 사업을 하면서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지난 십팔 일 윤석열 대통령 처남 김모 씨가 검찰에 불구속 기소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제가 잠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처남 김 씨의 혐의는 이렇습니다. 양평군에서 부과한 개발 부담금을 감경받을 의도로 공사비 증빙 서류를 위조해서 양평군으로부터 개발 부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양평군에서 개발 사업을 했던 십수 건 중에서 유일하게 개발 부담금을 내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당시에 김선교 전 국회의원이 작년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윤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하는 발언이 영상으로 담겨 있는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요. 오늘은 김선교 의원이 했던 발언, 공흥지구의 사건, 그리고 최근에 스픽스 대구가 단독으로 취재 보도하고 있는 병산리 토지대장 지목 사건을 현장에서 취재하고 있는 스픽스 대구 김태우 취재본부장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선교 전 국회의원이 지난 지방선거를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과 매전 친분을 과시하는 장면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지청장 때 인연도 있지만 장모님 때문에 김선교가 고생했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너무나. 나하고 단둘이 있을 때는 야 김의원, 나하고 육십 년생이니까 야 김의원, 아유, 당신만 보면 미안해. 그게 알잖아요. 허가 이렇게 잘 내주고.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김선교 전 의원이 군수 시절에 대통령 처가에 허가를 잘해줬다, 라는 발언, 이것은 비단 공평지구에 대한 특혜 의혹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과연 김선교 전 국회의원이 전혀 무관한 상태에서 김건희 여사는 이천사 년과 이천팔 년에 병산리 임야 천몇백 제곱미터의 토지 대장 지목을 과연 개발이 가능한 창고부지나 대지로 전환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내용은 김태우 본부장과 전화 연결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김태우 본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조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가 서울 양평 고속도로 부근에 어쨌든 토지 대장 지목을 불법적으로 변경했다는 의혹, 좀 더 취재를 해보니까 정황 증거가 발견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저, 제가 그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카카오맵 위성사진에 표시된 천이 다시 이십일 번지는 김건희 여사 일가가 병산리에 소유한 열일곱 필지 가운데 한 필지입니다. 땅 면적은 육백사십팔 제곱미터이고요. 카카오맵 위성사진이 촬영된 시기는 이천팔 년입니다. 그런데 천이 다시 이십일 번지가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 변경된 건 이천삼 년이고요. 카카오맵 위성사진이 촬영된 시기보다 오 년 앞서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이 변경된 건데, 대지로 지목이 변경됐으면 위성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곡선으로 휘어진 길처럼 평평한 땅으로 되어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도 수풀이 우거져 있다는 건 형질 변경 절차 없이 토지대장 지목만 임야에서 대지로 변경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변경된 땅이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현재 김건희 여사 일가가 보유하고 있는 땅의 총면적과 어, 조작의 의혹, 불법의 의혹이 있는 형질 변경이 돼 있는 땅 몇 제곱미터 정도 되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우선 병산리 일대만 두고 보면 그 김건희 여사 일가는 열일곱 필지 이만 삼천구백 제곱미터의 땅을 소유하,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조금 전에 카카오맵 위성사진으로 보셨던 땅 바로 옆에도 사백여 제곱미터 땅이 이천오 년에서 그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이 변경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이천팔 년에 촬영된 카카오맵 위성사진에는 형질이 변경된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이 변경된 땅이 네 필지에 천삼백여 제곱미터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지목 변경된 것 외에도 또다시 지목이 조작됐을 수 있다는 정황 증거를 발견한 게 또 있다면서요. 그건 또 뭐 어떤 겁니까?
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임야가 대지로 지목이 변경된 것 외에도 임야가 창고 용지로 지목이 변경되는 과정에서 토지대장이 조작된 정황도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건축물 대장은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하고 있는 임야 두 필지에 창고 건물을 신축했다는 내역이 담겨 있습니다. 신축 허가를 받아서 창고를 완공한 것이 이천칠 년으로 되어 있는데 이천팔 년에 촬영된 카카오맵 위성사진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천칠 년에 완공됐다는 창고 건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에 촬영된 카카오맵 위성사진에는 해당 지번에 창고 건물 두 채가 선명하게 찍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천칠 년에 완공됐다는 창고 건물이 그 이듬해인 이천팔 년까지 보이지 않다가 이 년이 지난 이천구 년에 갑자기 생겨난 겁니다. 양평군이 토지대장 지목 변경 일자를 조작했다는 것으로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자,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증거 자료인데요. 이천칠 년도에 이미 창고로 어, 건축이 완료되었다고 하는 것이 건축물 관리 대장에 나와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당시에는 건축물이 없었고 실제로 이천구 년도에 이제 건축물이 들어서 있다는 것이니, 자, 혹시라도 카카오맵에서 보여주고 있는 저 위성 사진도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해 봐야 하지만, 지금 김태우 본부장 지적대로 양평군에서 실제로 짓지도 않은 건물을 있는 것처럼 토지대장을 조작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어쨌든 이 내용도 양평군의 어, 확인과 또는 지금 우리가 증거자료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의 정확성에 대해서는 좀 더 어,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자, 이것을 보더라도 정황적으로 봤을 때는 창고 건물을 짓지 않았는데 지은 것으로 어, 토지 대, 이제 그 건축물 관리 대장이 변경되어 있다, 이런 내용도 계속 좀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김건희 여사 일가가 이제 소유한 임야가 창고 용지로 지목 변경된 거는 언제이고 또 규모는 어느 정도가 됩니까?
네, 토지대장에는 이천팔 년 무렵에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임야 네 필지가 창고 용지로 지목이 변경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 같은 해에 임야 두 필지가 도로로 지목이 변경이 됐습니다. 창고 용지 네 필지와 도로 두 필지 면적을 합치면 삼천오백 제곱미터 정도인데 토지대장에서 지목이 변경된 날짜는 이천팔 년 일월 십칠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당시 카카오맵 위성사진을 보면 양평군이 산지 전용 허가와 형질 변경 허가 절차 없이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임야의 지목을 대지나 창고용지 또는 도로로 변경해준 흔적이 곳곳에 지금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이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양평군이 어떤 이제 견해를 갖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그 혹시 이런 이제 그 토지에 대한 무단 이제 형질 변경 또는 어, 토지 대장이나 건축물 관리 대장의 조작과 관련해서 양평군의 공식 견해는 무엇인지 좀 들어보셨습니까?
네, 양평군 민원토지과 담당 공무원은 임야인 땅의 토지 형질이 대지로 바뀌어야만 지목 변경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카카오맵 위성사진에 나타난 것처럼 형질 변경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로는 지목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땅이 임야에서 대지로 지목 변경되는 과정에서 산지 전용 허가나 형질 변경 허가 등 지목 변경에 필요한 관련 서류를 공개할지 여부는 자신이 아닌 군수가 결정할 몫이라고 답변했습니다.
혹시 이런 걸 행정 어, 정보 공개 청구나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네, 지금은 계속 토지 서류가 조작됐다는 내용을 시장하는 것과 병행을 해서 행정정보 공개 청구도 지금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서류가 허가 서류는 영구 보존이거든요.
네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행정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자료를 확인하거나 또는 양평군에서 이 내용을 소상하게 공개하거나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 현재 김태우 본부장이 문제 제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어, 어떻게 최종적으로 결론이 날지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네,
양평군에서도 공식적으로 절차를 밟, 밟지 않으면 이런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이제 견해를 밝혔는데요.
네,
그러면 만약 이런 것들이 어, 불법적으로 조작되었다라고 한다면 결국 공무원이 도움을 줬기 때문에 이런 그 형질 변경이나 또는 지목 변경과 같은 어, 이 조작 의혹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지목 변경 신청은 토지를 갖고 있는 소유자가 합니다. 하지만 지목을 변경해 줄지 여부는 그 공무원이 결정하는 거고요. 그 원칙적으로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임야가 산지 전용 허가를 받으려면 먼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그 창고 건물을 안 짓고도 짓는 것처럼 그렇게 그 먼저 건축대장이 나와 있다는 거는 그게 있어줘야 이후에 도로 개설 허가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해야 동시에 산주, 산지 전용 허가도 받는 거고요. 하지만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임야 가운데는 창고 건물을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축하지 않았는데도 임야가 창고 용지로 지목이 바뀐 땅이 두 필지가 발견이 돼서 공무원과의 유착 지금 의심을 받고 있는 거고요. 토지대장상으로는 그 임야가 창고 용지와 도로로 무단 지목이 변경된 시기가 이천칠 년입니다. 당시 군수는 바로 김선교 전 국회의원이고요. 김 전 의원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십일 년 동안 양평 군수로 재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 전 의원은 윤, 조금 전에 우리가 영상으로도 봤다시피 그 윤 대통령 당선 이후인 지난해 삼월 삼십일에 국민의힘 양평군수 예비후보 선거사무실 개소식에 참석해서 그 윤 대통령과 친분 과시하면서 자신이 윤 대통령 처가에 허가를 잘 내줬다. 장모님 일로 윤 대통령이 미안했다고 발언한 내용이 언론에 공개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정황으로 미뤄볼 때 병산리 토지대장 지목이 임야에서 대지나 도로 그리고 창고 용지로 변경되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 일가에 특혜를 제공했다는 의심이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김선교 전 의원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김 전 의원은 이제 국회의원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 대법원의 확정 판결로 현재는 국회의원직을 상실한 상태죠.
예.
그 내용이 어떤지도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어, 그 지난 총선 기간에 불법 선거 자금으로 인해서 회계 책임자가 천만 원 선고를 받고 본인은 무죄를 받았지만 회계 책임자가 그 천만 원 선고받게 되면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게 되거든요.
네네.
그렇게 해서 국회의원이 지금 그 저기 대법원 확정 판결로 지금 상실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 이제 양평, 여주 양평에서 김선교 전 군수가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됐는데, 어, 이제 총선 과정에서 불법 후원금을 모금한 혐의로 회계 책임자 A씨가 천만 원의 벌금형을 대법원으로부터 확정 판결받고 이제 여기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김 전 의원이 어, 의원직을 이제 상실한 상태다.
네. 네. 네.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스픽스 대구의 토지 대장 지목 조작 보도와 관련해서 실제로 이제 양평 쪽, 어, 지역 사회 분위기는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네, 그 더불어민주당 최재관 여주시 양평군 위원장은 다음 주에 스픽스 대구가 단독 보도했던 토지대장 지목 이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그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병산리 땅 현장에서 지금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양평군 지역 언론들도 눈으로 확인이 드러났듯이 그 형질 변경 없이 지목이 임야에서 대지로 둔갑이 되고 창고 용지가 지목 변경되는 과정에서 양평군의 특혜가 있었는지 지금 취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이 내용을 스픽스 대구가 처음으로 보도하고 지속적으로 취재를 이어가는 이유는 어, 무엇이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사실을 밝히고 그 사실이 불법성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이라도 이것을 수정 보완할 수 있는 것은 아닌지, 또는 그 당사자가 이 문제를 인정하고 뭐 법적, 도덕적 책임을 다 하든지 이런 것들은 있어야 하는데 지금 양평군 아무 말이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 일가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경찰도 검찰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약 이것이 대통령 일가가 아니라 민주당 또는 야당 또는 자신을 비판하는 세력의 관련자가 이런 일을 벌였다는 내용이 확인됐으면 과연 우리나라 경찰과 검찰은 어떻게 했을까? 해당 자치단체는 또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평소에 강조하는 공정과 정의와 자유가 과연 이런 사건과 취재 보도에는 적용이 될 수 없는 것인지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픽스 대구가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김태우 본부장은 이런 내용을 좀 더 확실하게 취재하고 확인해서 국민들의 알 권리를 계속 충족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김태우 본부장 장시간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 스픽스 대구가 단독으로 취재하고 있는 내용 오늘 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조금 부족하고 또 덜 차 있지만 정의와 진실을 향한 스픽스의 발걸음은 강하고 그리고 열정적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스픽스 대구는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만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스픽스를 꼭 좀 봐줬으면 좋겠다는 추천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스픽스 대구가 마련한 빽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기농 밀가루로 만든 광화문살롱 쿠키 직접 수제 핸드메이드 하고요. 방부제도 안 들어가고요. 첨가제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 순수하게 유기농 밀가루로 다른 재료를 섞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 드셔보시면 아, 건강한 쿠키다 이런 생각 드실 텐데요.
음.
쿠키 종류가 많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택배로도 받으실 수 있죠.
어, 맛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직접 와서 드시면 좋은 게 여기 또 커피가 맛있어서 같이 먹으면 또 맛있더라고요.
예. 자, 네이버에 스픽스 광화문살롱 치셔도 되고요. 스픽스몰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맛있는 쿠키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